안녕하십니까, 송암입니다. 여기는 충북 제천시 천둥산에 있는 박달재 자연휴양림에 나와 있습니다. 이 박달나무가 많이 발달돼서 박달재라고 하는 소리도 있는데요. 자연휴양림으로 왔는데 이게 뒤에 건물이 아, 개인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개인 게 아닙니다. 충북 제천시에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공무원들이 파견 나와서 지금 관리사무소에 근무를 하는데, 이 박달재 자연휴양림의 야영장이라든가 캠핑장 또는 식당, 레스트, 카페 등등 여러 가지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박달재에 언덕가는 시초문입니다. 감상을 하십시오. 아, 군북에서 여기가 아, 군북로입니다. 조금 이따가 저희들은 이제 박달재 휴게소로, 수원 휴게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주 산이 맑고 깨끗하고 천둥산인데 언덕배기가 오백사 미터입니다. 해발. 그래도 꽤 높은 편입니다. 위에는 운무가 아주 멋지게 껴있습니다. 비가 막 오다가 그쳐가지고서 산 꼭대기에 운무가 껴서 아주 낭만적이고 아름답고 예쁩니다.
어떻습니까? 이 천둥산 박달재 자연휴양림 아주 공기 맑고 물 좋고 깨끗하고 비가 오고 난 다음에 그친 다음에 미세먼지 없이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상 송암여행이 박달재 자연휴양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